단기적으로는 누구든지 성실할 수 있거든. 누구든지 열심히 살 수 있거든. 근데 지속적으로 열심히 살 수 있다라는 거, 이거 할 수 있다라는 우리 일을 통해서 분명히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일의 성실이라는 것은 다른 일의 성실하고는 좀 더 의미가 다르거든. 뭐가 다르느냐? 다른 일의 성실이라는 것은 땡할 때 출근해서 땡할 때 퇴근할 때까지 열심히 일한다. 가게를 연다. 내 셔터 문 열어가지고 가게 오픈할 때 그때부터 셔터 문 닫을 때까지 성실하게 가게 본다. 그게 성실인데 우리는 그게 아니거든. 어떻게 성실해야 되는가? 혼란이 올 수도 있거든. 왜? 우리 일은 시공을 초월한 개념이거든. 내가 눈 떠 있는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고 내가 속해 있는 공간이 일하는 일터거든. 내가 친구하고 술 먹고 있으면 그게 일하는 시간이고 그 장소가 일하는 일터거든. 토요일에 일요일도 없거든. 토요일도 일하는 시간이고 내가 눈 떠 있는 시간 자체가 좀 더 일하는 시간이고 공간이기 때문에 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놀러를 가든 차례를 지내든 좀 그렇다 보니까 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뭔가 일하면서 놀고 놀면서 일하는 게 우리 일이거든. 이게 이렇게 되버리면 혼란이 오기 시작하는 거야. 매일 쫓아다니면 쫓아다니고 내가 뭘 하긴 하는데 이게 노는 건지 일하는 건지 내가 열심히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이런 개념이 없어져 버리거든. 그래서 적어도 우리 일의 성실이라는 것은 고객을 만나서 고객과의 접점 속에서 활동을 하는 부분들을 얼마만큼 하루의 시간들을 가졌느냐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지 않으면 공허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 가만히 보라. 아침에 넥타이를 메고 나온다. 화장을 하고 나온다. 세일즈맨이다. 세일즈맨이면 나와서 뭘 해야 되느냐? 물건을 팔아야 되는 거야. 재정안정보장계획, 퇴직생활 안정계획, 이거 정말 좋은 겁니다. 꼭 가입하십시오. 사십시오. 어떤 영업사원이든 무엇을 파는 사람들이든 나와서 일을 하는 것은 이것을 사십시오라는 이야기들을 하는 삶을 살거든. 사과장사는 사과를 사십시오. 옷장사는 옷을 사십시오. 생선장사는 이게 최고 신선한 생선입니다. 이것을 사세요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그런데 넥타이를 메고 나와가지고 고객에게 이거 가입하십시오 소리 자체를 한 번도 하지도 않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 내가 봤을 때 클로징을 하지 않는다. 어프로치는 일이 아니다. 사십시오라는 게 일이지. 그게 사십시오를 하기 위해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어프로치를 하는 거지. 근데 사십시오라는 이야기를 한마디도 하지 않고 집에 들어간다라는 게, 그래서 표준활동이라는 부분들을 해야 된다. 고객과의 만나는 시간들을 최대한 늘려야 된다. 이거 하나만 제대로 하더라도 적어도 상위 20%에는 난 들어간다고 봅니다.